안녕하세요. 오늘은 태국으로 가는 여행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예전에는 아마 태국으로 여행들을 많이 갔었을 텐데요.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일반 패키지 여행이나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개인적으로 가는 그런 여행입니다. 어, 남성분들이 이제 골프 치러 많이 가시는데 지금은 태국보다는 아마 필리핀 쪽을 더 많이 선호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. 왜냐하면 태국 같은 경우는 비행기 시간이 한 여섯 시간 정도 되고요. 필리핀은 한 네 시간 정도면 가는데 이 두 시간 차이가 생각보다 굉장히 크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여섯 시간이면 일단 그 태국에서 그 국내로 올 때, 태국에서 국내로 올 때 시간을 맞추기가 좀 애매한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니까 만약에 뭐 화요일이나 수요일 같은 경우에 출발을 했다 그러면 그, 그 태국 쪽으로 놀러 왔다 그러면 다시 돌아올 때 이제 월요일 밤에 출발하는 경우가 많은데 뭐 조금 일찍 돌아오실 수도 있지만 최대한 뭐 꽉꽉 채워서 놀고 싶으신 분들은 그리고서 돌아오게 되면 아무래도 저녁에, 그러니까 오전에 그 인천공항에 떨어져서 회사로 가기가 쉽지 않으신 분들이 많아요. 뭐 그건 부산도 마찬가지일 거고요. 그래서 아무래도 필리핀은 네 시간 정도면 뭐 완전히 새벽에 떨어지니까 새벽에 이제 그 국내로 들어오니까 뭐 회사를 가는 시간도 충분하고 다 되는데 태국, 태국에서 방콕에서 이제 국내로 들어오는 거는 시간이 좀 빡빡할 수가 있죠. 그러니까 이런 점을 조금 그 염두에 두시고, 어, 계획을 짜시는 게 좋습니다. 일단 말씀드렸지만 태국에서, 어, 국내로 오는데 이제 뭐 다섯 시간 이렇게 써져 있는데 이제 갈 때는 여섯 시간이고요. 올 때는 다섯 시간 이렇게 써져 있는데 그거는 이제 한번 보시고 그 도착하는 시간에 따라서 또 이게 그 비행기가 뭐 항상 제 시간에 도착한다는 법이 없으니까 조금 늦을 수도 있고요. 삼십 분 정도 늦을 수도 있고 삼십 분 정도 빠를 수도 있고 이러니까 그런 시간을 조금 더 보고 그 체크하고 이제 돌아오는 날짜나 이런 걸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우선 우리는 지금 태국을 이제 놀러 가기로 했으니까 한번 살펴봐야겠죠. 구글 어스로 들어가서 파타야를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. 제가 갈 쪽, 가, 가고, 가려고 하는 쪽은 파타야예요. 그래서 파타야로 이렇게 쭉 가보면, 아, 파타야가 이제 위치가 보이네요. 보이면 조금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쭉 당겨서 보면 이제 파타야가 생각보다 굉장히 넓어요. 길고 비치가.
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파타야의 워킹 스트리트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제 그쪽을 중심으로 왼쪽은 완전히 환락가고요. 오른쪽은 그냥 뭐 술을 한 잔 먹을 수 있는 곳, 그러니까 바 같은 곳이나 아니면 뭐 옷을 파는 가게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이렇게 쭉 늘어져 있고, 호텔 같은 경우에는 뭐 뷔페를 팔기도 하고요. 그리고 저쪽 지금 제가 찍는 쪽을 한번 보시면 이제 비치 쪽인데, 비치 쪽은 이렇게 쭉 보면 뭐 사람들이 앉아서 이렇게 볼 수, 그러니까 그 수영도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어, 선탠을 즐길 수도 있고요. 여러 가지 뭐 많이 할 수 있는데요. 이쪽은 물이 그렇게 깨끗하지 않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외국인들은 이제 이쪽에서 많이 선탠을 하고 수영도 하고 많이들 하는데, 실제로 한국 사람이나 아니면 이런 분들은 이쪽에서 그 수영을 하거나 이런 분들은 거의 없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대략 위치를 한번 보게 되면, 어, 이 비치가 길고 이제 뭐 이제 넓고 막 그러다 보니까 어디에서 뭘 해야 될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겠죠. 여기에서 파타야에서 이제 그 기준점으로 삼을 수 있는 곳은 그 돌고래 동상이라는 곳이 있어요. 이제 그 바다를 정면으로 바라보고 있게 되면 이제 돌고래 동상에서부터가 그 파타야로 들어와서 이제 뭐 여러 가지 호텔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이 있는 것이 있는데, 여기가 이제 돌고래 동상이 있고요. 어, 이렇게 이제 원형으로 이렇게 쭉 차들이 빙글빙글 돌게 돼 있죠. 그래서 그 방금 전에 있는 그 돌고래상을 기준으로 워킹 스트리트 쪽으로는 이제 워킹 스트리트 쪽으로는 괜찮은데, 워킹 스트리트가 아닌 이제 이쪽 반대쪽 돌고래상에서 이제 저쪽 반대쪽에 있는 만약에 뭐 숙소 같은 걸 잡으셨다 그러면 조금 힘들 수 있습니다. 일단 뭐 거리도 만만치 않고요. 자, 이제 보시면 예, 돌고래상이 보이죠. 이 돌고래상을 기준으로 대략 번화한 곳과 번화하지 않은 곳을 나눌 수가 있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뭐 돌고래상 오른쪽이라고 뭐 아무것도 없는 건 아니에요. 뭐 여러 가지 다 있을 만한 건 어지간히 있는데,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조금 더 그래도 좀 뭐 번쩍번쩍하고 술집도 있고 뭐 노점상들도 많이 있고, 그래서 뭔가 이렇게 놀기 좋은 곳을 찾으신다면 어쨌건 이쪽 그 비치랑 가까운 쪽으로 호텔을 잡으시는 게 좋고요.
호텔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그 비치에서 한 블록 정도 더 뒤쪽에 있는 호텔 정도만 해도 괜찮아요. 뭐 거리상으로도 그렇게 멀지 않고, 그래서 바닷가가 아무래도 좀 가까우면 좋으니까, 예, 이 한 블록 정도 뒤쪽으로 있는 호텔을 잡으셔도 뭐 충분히 뭐 왔다 갔다 하시면서 구경하거나 뭐, 뭐 쇼핑 같은 걸 하실 수도 있고 뭐 식사를 하실 수도 있고 그런 게 굉장히 편합니다. 그래서 이쪽 그 도로 쪽에 있는 도로 쪽을 한번 이제 그 실시간 구글 스트리트로 한번 보겠는데요. 보면 네, 이렇게 바닷가가 보이고 대부분 왼쪽에는 여러 가지 가게들이 있습니다. 옷을 파는 가게라든가 뭐 음식 파는 곳들 여러 군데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보고 뭐 쇼핑하고 싶으신 분들은 쇼핑하시고, 대부분 과일 가게 같은 것도 많이 있고요. 옷가게가 많아요. 옷가게를 보면 뭐 옷가게에 이제 그 태국 무늬의 그 하늘하늘한 그런 옷들도 굉장히, 굉장히 많이 팔고요. 쭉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제 파타야가 이쪽인 줄 알았으니까 대충 여길 오려면 방콕에서 얼마 떨어졌는지를 보셔야 될 거예요. 방콕을 한번 찾아보면 네, 방콕의 위치가 보이죠. 방콕의 위치가 보이는 걸 보면 어, 거리가 꽤 멀어 보여요. 어, 방콕에서 파타야까지 대략 한 백 킬로미터 정도 될 겁니다. 그래서 방콕에서 내려서 파타야까지 오려면 한 두 시간 정도 걸릴 거예요. 뭐, 뭐 승용차로 오든 버스로 오시던, 뭐 만약에 뭐 진짜로 그냥 공항버스 같은 걸 타고 오신다 그러면 그것도 가능할 거고요. 어렵진 않, 않으시겠지만 하여간에 두 시간 정도는 걸릴 거예요. 방콕에서 파타야까지. 그래서 그걸 타시고 타고 이제 파타야로 오셔서 가면 되는데, 이 파타야는 또 중요한 게 골프장이 그렇게 가까이 있지가 않아요. 그래서 골프장을 가려면 차를 대여를 해서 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어, 차 대여비가 한 십만 원 정도 하고요. 그러니까 사 인 기준으로 해서 십만 원 정도, 그러니까 크-, 커다란 봉고차를 빌리는 거니까요. 사 인 기준으로 이렇게 해서 일 일 십만 원이니까 싼 가격이 아닙니다. 근데 이제 골프장 비용은 굉장히 싸요. 골프장은 뭐 싼 데는 일 인 골프 치는데 한 오만 원 정도면 뭐 카트비, 캐디피 뭐 이런 거 다 포함해가지고도 오만 원 정도면 충분히 칠 수 있거든요. 그러면 자동차 비용을 포함하더라도 물론 이제 네 명이 갔을 때를 기준으로 하면 한 칠만 오천 원 정도 되는 거니까 국내에서 치는 것보다 굉장히 싸게 칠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그런 그 이점이 있기 때문에 태국 골프장을 많이들 갔었던 거고요. 지금도 뭐 가격은 그 정도 하-, 그 정도 하는 곳과, 물론 비싼 곳은 비싸요. 비싼 곳은 비싼데 이제 어지간한 골프장도 국내에 있는 골프장들만큼 굉장히 깨끗하게 잘 돼 있고요. 그리고 여기는 손님이 많지 않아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내가 친 곳으로 그 카트가 들어갑니다. 아예 카트가 직접 들어가서 공을 치게 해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어, 그러니까 그 페어웨이 쪽으로 원래는 이제 대부분 걸어가야 되는데 카트가 그냥 가서 공 옆에 세워줍니다. 그래서 거기서 치고 또 카트 타고 이동하고 이런 경우가 많고요. 만약에 뒤쪽에서 사람이 오거나 그러면 좀 내가 쉬고 싶을 때는 그냥 보내시면 돼요. 뭐 사람이 많지 않으니까 뒤에서 혼자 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은데, 혼자나 이제 두 명이서. 그러면 속도를 네 명이서 친다 그러면 저희가 뭐 그 두 명보다 절대 빨리 칠 수가 없으니까 보내시면 그냥 보내면 됩니다. 그 뒤로 사람 또 안 와요, 잘. 그래서 어, 각각 그 국내에서는 칠 수 없는 그런 아주 황제 골프라고 하죠. 느긋하게 칠 수 있는 그런 골프를 치실 수가 있고요. 대신 이제 조금 일찍 가시는 게 좋고, 어, 국내에서 가장 좋은 시간이라고 그러면 뭐 열 시에서 열한 시 뭐 이 정도 시간일 텐데, 그 시간이 아마 태국에서는 제일 더울 시간일 거예요. 그래서 그 시간대는 조금 더 싼 가격으로 골프를 칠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. 제가 알기로는. 여러 가지 이제 골프장들이 있으니까. 어, 그런 데서는 뭐 가격 좀 더 싸게 치실 수가 있을 거고요. 그리고 다시 한번 이제 파타야 쪽으로 돌아오면, 돌아와서 그 과일 가게들이 많이 있어요. 제가 다른 거는 뭐 망고 같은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망고를 많이 사 드시는데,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파인애플입니다. 일단 국내에서는 먹기 힘든 굉장히 잘 익은 파인애플이에요. 달고 맛있고 뭐 잘 익었는데, 이걸 그냥 드시지 마시고 대부분 껍질을 까줍니다. 싹 껍질 까주고 쪼개줘요. 싹 쪼개주는데 얘를 비닐에 따로따로 해서 뭐 만약에 네 명이 갔다 그러면 넷이서 나눠서 냉동실에 넣으세요. 냉동실에 넣어놓고 이제 하루 지나서 다음날 뭐 아니면 이제 얼은 다음에 드셔도 되고, 드시면 그 맛이 거의 뭐 천연 과일 그 아이스크림 때 비교할 수가 없어요. 정말 맛있습니다. 어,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파인애플이고요. 그 다음에 국내에서 좀 먹기 힘든 망고스틴 같은 것도 괜찮아요. 어, 물론 이제 워낙에 껍데기가 많고 그 까면 마늘처럼 생긴 게 이렇게 딱 나오는데 그거 말고는 <laughs> 그게 이제 먹을 게 별로 없으니까 맛은 굉장히 좋습니다. 잘 익, 잘 익은 그 망고스틴은 맛이 굉장히 좋고요. 뭐 과일의 여왕이라고 불릴 정도니까 추천드리고 싶은 건 그렇게 되고요. 어, 태국 여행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제 그 워킹 스트리트를 중심으로 최대한 가능하면 가까운 쪽으로 하시는 게 이제 좀 더 돌아다니거나 아니면 구경하거나 보시기가 쉬우니까 뭐 호텔 같은 경우도 그쪽에 가까운 쪽으로 하시고, 만약에 위치를 찍었을 때 돌핀 석상에서 오른쪽으로 가 있다 그러면 어지간하면 어, 가격이 좀 많이 싸더라도 좀 안 하시는 게 좋을 수 있고요. 어, 뭐 그쪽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쪽에서도 뭐 괜찮은 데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마사지 같은 경우도 뭐 한 시간에 만 원에, 만 원에 두 시간? 이런 곳들이 있어요. 굉장히 많아요. 어, 좀 이제 대부분은 이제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그렇게 싼 곳들도 있고 있으니까 이제 호텔 주변에 그런 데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렇게 그 좀 돌핀 석상에서 좀 약간 그 멀리가 있는 쪽, 멀리가 있는 그런 곳의 경우에는 그러면 그런 쪽에서 어, 받으시면 아주 시원하게 두 시간에 만 원이면 거의 공짜죠. 국내 기준으로 따지면. 네, 그렇게 하실 수가 있고요. 태국 여행에 대해서 오늘은 소개를 드렸고요. 어, 말씀드렸지만 필리핀을 좀 더 많이 가는, 요, 요즘에는 필리핀을 좀 더 많이 가는 추세이니까 어, 필리핀 쪽을 알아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고요. 필리핀은 말씀드렸듯이 대신 워낙에 사람이 많이 가니까 필리핀은 골프장이 안 좋고요. 골프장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요. 그리고 정말 태국처럼 황제 골프는 칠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치다 보면 한국 사람들이 계속 뒤에서 쫓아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정도까지는 안 되고 그래도 뭐 국내보다는 좀 더 편하게 치실 수 있습니다. 필리핀도. 근데 태국 가면 더 편하게 치실 수 있죠. 더 뭐 쉽고 편하고 그냥 여유 있게 치실 수 있으니까 어, 정말로 골프를 즐기고 싶으신 분이라면 태국을 한번 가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해드리겠습니다.